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에베소서 일 장 칠 절부터 주시는 말씀 두 번째 귀중한 강의 시간으로 이 말씀에 세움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설교의 제목은 비밀을 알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비밀을 알게 하신 이유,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비밀을 공개하신 이유는 만물을 통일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임을 깨닫게 됩니다. 만물을 통일해서 그 만물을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이 다 그리스도 앞에 통일되는 천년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만물이 통일되는 그날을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우리가 이 귀중한 영혼구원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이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부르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비밀을 깨달은 자로서 주님, 우리가 예정을 받은 자로서 영혼 구원하고 복음 전파하고 땅끝까지 이 귀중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 오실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파해야 되고 증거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다 그리스도 앞에 통일되는 그날을 사모합니다. 천년왕국이 이 땅에 분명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 세우시고 기름 부어 성령님의 능력 권세까지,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이 귀중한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귀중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오늘 말씀 칠 절부터 우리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이 귀중한 말씀에 세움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아멘, 할렐루야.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구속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가 그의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의 피로 우리가 구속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그 밑에 보면 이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이라는 말은 왜 우리를 그러면 그의 피로 구속해 주시고 죄 사함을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어, 모든 허물을 다 용서하시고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이유가 뭔가? 이유를 이는이라는 말로 팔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총명과 명철함을 넘치게 하셔서 비밀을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그 비밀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그 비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서 이 비밀을 먹고 이 비밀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계시 작은 척을 먹고 천이백육십 일 주인공으로 나가서 외치고 증거하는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을, 그 뜻의 비밀을, 그 뜻의 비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아닙니까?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할렐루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비밀을 깨달은 걸로, 먹은 걸로 끝나지 아니하고 전파함으로 만물을 통일하게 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그리스도 앞에 통일시키는 천년왕국 마귀 사탄을 이제는 무저갱에 가두고 천년 동안 주님이 다스리고 우리도 함께 보좌에 앉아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는, 만물을 통일하는, 만물에 사모하고 고대하는 바가 있잖아요. 모든 인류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다 죄악 가운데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죽어가는 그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것을 만물이, 모든 나무 삼라만상이 피조물들이 고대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면서 지금 고대하고 있어요. 통일되기를 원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마귀 사탄을 물리치시고 흑암의 권세를 다 깨버리시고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의 주님으로 오셔서 만물이 통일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명을 위해서 부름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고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전진 배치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전진 배치를 통해서 이제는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 증거하는 우리 두증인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누굽니까? 두증인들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이유, 왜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열한 번 그리스도 안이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와요. 이렇게 계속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반복하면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예수님이 얼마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우리를 예정하신 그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모든 죄는 다 이제는 사라져버리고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영원히 옮겨버리고 잊어버리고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속해 주셔. 이게 복음이에요. 믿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그의 피로 구속해 준 것이라는 말을 하면서 바로 이 피로 구속했다는 것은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칠 절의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칠 절을 제가 이렇게 도표로 어, 나열해서 썼는데 똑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두증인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예수님은 얼마나 풍성하십니까? 창조자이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만왕의 왕, 지존자이십니다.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예수님의 그 보혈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창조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독생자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과 우리를 바꿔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거룩하심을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페이했습니다. 모든 걸 다 지불해버렸습니다. 구속이라는 말은, 이 리뎀션이라는 말은 뭐냐면 값을 치렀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더미 같은 많은 죄가 있고 바다보다 더 큰 죄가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값을 다 치르셨어요. 왜요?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칠 절에 보니까 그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에요. 다 갖고도 남을 수 있는, 인류의 모든 죄를 다 갖고도 남을 수 있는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은 주님 안에서 다 가리워졌고 다 용서받았고 구속 예수님이 페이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마귀 사탄의 종이 아닙니다. 어둠의 세력의 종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바꾸셨습니다. 그의 핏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도대체 그 이유가 뭔가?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우리를 은혜로 그렇게 구원하신 이유를 여기에서 죄사함을 준 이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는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우리에게 죄사함을 줬고 왜 그의 피로 구속해 주시고 그 많은 풍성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이유가 뭔가? 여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어요. 그냥 구원받고 나 하나 그냥 천국 가고 나 하나 생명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분명히 주님 안에서 구원을 받았고 죄사함을 받았다면, 예수님이 피값을 치르고 우리를 대속해 주셨다면 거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 이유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가 세상으로 다시 나가버려요. 죄악으로 다시 빠져버려요. 싸움으로 빠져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속화된 것으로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리는. 여러분, 돼지를 목욕시켜 놨더니 돼지가 다시 울면서 그 똥구덩이에 그 더러운 오물에 들어가갖고 거기에서 먹이를 찾느라고 온몸이 다시 더러워진다면 목욕시킨 이유가 없죠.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보혈로 그 풍성한 은혜로 구원하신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 목적을 잊어버리면 우리가 세상의 부귀 영화를 따라가게 되고 기복을 따라가게 되고 그래서 자기의 영광, 자기의 유익을 따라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목적을 분명히 깨닫고 그 목적에 합당한 삶으로 우리 두증인의 삶으로 주 앞에 드려지길 원합니다. 자, 그래서 죄사함을 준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는 목적이 있어요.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구원하신 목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목적이 있어요. 피 흘리신 목적이 있어요. 그 풍성함을 따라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죄사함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가 예수님이, 주님이죠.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죄사함을 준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지혜, 모든 총명, 이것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사함을 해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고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어요. 이유는 모든 지혜, 모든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 우리가 누굽니까? 두증인 아닙니까? 두 증인들인 우리에게 넘치게 부어주셔서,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의 계시, 이 작은 책을 최고의 지혜임을 믿습니까? 최고의 총명임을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되어질 모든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작은 책에 다 담겨주셨어요. 이것이 열릴 때 천국에서는 막 잔치가 벌어지고 천군 천사 모든 만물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십사 장로뿐만 아니라 그 모든 네 생물들까지도 그렇게 다 하나님을 일어나 찬양하고, 그렇죠? 그렇게 영광을 돌리는데 이것이 그렇게 작은 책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열리는 것이 최고의 지혜, 최고의 총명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최고의 총명, 최고의 지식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그걸 받았어요. 여러분, 다니엘의 이제 천사장이 찾아오잖아요. 다니엘이 금식을 하면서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 정말 하루에 세 번씩 생명을 걸고 그가 그렇게 기도를 했을 때 천사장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너는 복받은 자다. 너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되어질 모든 비밀을 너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내가 왔노라. 그러면서 너는 진짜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다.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크게 은총을 입었어요. 그런데도 그가 모든 것을 받아서 적었는데 깨닫지를 못해요. 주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야, 인봉에 둬라. 마지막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는 그 에이아이 시대에 이것이 열리게 될 거다. 아, 여러분, 다니엘도 크게 은총을 입었는데 비밀을 깨달았는데 그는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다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우리는 속속들이 성령님의 인도 가운데 작은 책이 열렸잖아요. 아, 여러분, 우리는 정말 모든 지혜, 모든 총명을 받은 자입니다. 아, 세상에 되어질 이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알리시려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죄사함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거를 작은 책을 우리가 먹게 되었습니다. 최고의 지혜, 최고의 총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목적이 있었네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사함을 주시고 구원하신 데는 목적이 있었네요. 두 증인들 우리에게 작은 책을 주셔서 이 작은 책에 기록된 말씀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이루어! 그래서 우리가 붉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복음을 전하고 외치며 증거하며 나갈 수 있는 이 귀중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 우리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요.
다른 사람은 나를 죄인으로, 다른 사람은 나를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그렇게 사람들은 그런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지혜, 모든 지혜, 모든 총명을 주셔서 작은 책을 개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명을 바쳐서 이 작은 책을 증거하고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으로 주 앞에 드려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주님 앞에 보잘것없는 사람인데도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어요. 단 하나, 목적은 작은 책을 전하라고. 진흙덩어리 같고 어린아이 같은 자에게 주님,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에게는 감추시고 어린아이에게 나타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어졌을 때 정말 순진난만하고 앞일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어린아이, 우리가 부족하고 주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어린아이. 그런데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를 돌이켜 바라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보는 그 눈은 복되도다. 너가 듣는 그 진리는 복되도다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왕들도 선지자들 이거를 보고 듣기를 원했노라. 그러나 그것을 너희들에게 알리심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감사하면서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뜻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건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권세나 악한 마귀도 우리를 낄 수 없습니다. 왜요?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든 지혜, 모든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우리 두증인들에게 넘치게 하사, 우리라고 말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이 계시 작은 책을 최고의 지혜, 최고의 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넘치게 하사, 콸콸콸콸 넘치게 하사, 할렐루야, 넘치게 하사. 여기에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뜻의 비밀을, 그 뜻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계시는 비밀 아닙니까? 미스터리 아닙니까? 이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누구에게요? 누구에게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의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 여러분, 말세지말에 대해서 이제는 짐승 정권이 올라와 가지고 우리가 말세지말을 당해 가지고 지금 이 마귀 사탄이 얼마나 지금 들끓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우리가 경륜에 찬 때, 마지막 시대 두증인으로 주님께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이 경륜을, 하나님의 플랜이죠. 이 플랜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세우셨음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정확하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고 이유가 있었습니다. 죄 사함을 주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신 데에도 또 이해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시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곧 기쁘심을 뜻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셨. 때가 찬 경륜, 말세 지말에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고 해돋는 대한민국 동방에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셨고 때가 찬 경륜, 여기에서 예정이라는 말이 나와요. 예정이 뭡니까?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이 사명자들을 부르시고 택하셨다는 이 예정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와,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예정은 구원을 위해서 예정한 게 아니라 누구예요? 때찬 경륜을 이룰 두증인들, 그 사명자를 위하여 주님께서 이제는 딱 때가 되어서 딱 그 시간에 마지막 이제는 나팔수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 귀중한 복음을 전하고 나아가 외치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곳에서도 그리고 미국에서도 우리가 지금 굵은 베옷을 입고 예행 연습을 하면서 또 전도 여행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우리가 그렇게 훈련을 통해서 세워지는 우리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우리를 예정하셨다. 예정하셨다. 바로 이 사명을 위해서 예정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혜와 총명 넘치게 하신 이유, 넘치도록 펄펄펄펄 넘치도록 그의 뜻의 비밀, 그리스도의 계시 아닙니까? 그의 뜻의 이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우리 두증인들에게 알리셨고 개봉해 주셨습니다. 알리셨습니다. 그 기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그 기쁘신, 하나님은 두증인들이 세워진 걸 너무너무 기뻐하셔서 너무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두증인 사역을 나가가지고 이제 굵은 베옷을 입고 예행 연습하는데도 주님이 그 버스에 앉아가지고 기뻐하시면서 우리와 같이 주님께서 동행하심을 감사합니다. 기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 하나님의 이 기쁘신 뜻을 따라 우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정을 받아 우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예정은 여러분이 잘 알아야 돼요. 사명을 위하여 예정된 거지 절대로 구원과 예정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증명되잖아요. 그렇죠? 그 비밀을 알고 이 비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이 기쁘신 뜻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 이제 때가 찼어요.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찼어요. 때가 찬 경륜, 이제는 말세지말이 되었습니다. 누가 뭐래도 모든 사람들이 핵전쟁 핵전쟁 하잖아요. 때가 찬 경륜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다섯째 나팔 불었잖아요. 이제 여섯째 나팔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언제 여섯째 나팔이 다가오는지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이지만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우리는 예행 연습을 통해서 주님이 나가라 할 때 아멘, 지금부터 훈련 안 하면 우왕좌왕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피켓은 언제 준비하지? 우리는 어떻게 정말 나팔은 불어야지? 여러분, 우리가 다 준비를 해야 돼요. 할렐루야. 준비하고 땅 하면은 우리가 준비된 대로 그렇게 행진해 나가고 또 그렇게 복음 전파하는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때가 찬 경륜. 때가 찼어요. 때가 찼어요. 되었다! 때가 찼어요. 여러분, 이제 이 때에 찬 이 경륜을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기쁘신 뜻을 이제는 이 예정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명을 위한 예정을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정을 받은 사람이에요. 때가 찬 경륜을 이제 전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해 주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그 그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기쁘심의 뜻을 따라, 그 기쁘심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뭐 했다고요? 예정하셨다. 예정하시. 예정이 언제 있습니까? 구원의 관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사명자를 예정하셨는데 언제 있었습니까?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그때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서 와, 칼빈은 진짜 해석 엉뚱하게 했네. 진짜 큰 mistake를 했네. 예정이 바로 비밀을 공개받은 자들이 일어나서 만물을 통일하게 하기 위해서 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잖아요. 이거는요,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아니 삼척 동자라도 성경만 읽을 수 있는 사람이라도 읽으면은 어 이거 예정은 바로 이 경륜을 증거하고 외치기 위해서 만물을 통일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네. 아니 아니 그렇게 학자라고 하는 사람이, 그리고, 그리고 히브리어를 정통했다는 사람이, 신학을 전공했다는 사람이, 아, 이 말씀을 그렇게 못 읽어? 진짜 우리가 어린아이니까 어린아이로 그냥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읽으니까 깨달아지잖아요. 머리 굴리고 자기의 지식 의지하고 자기의 어떤 그러한 재능, 능력 의지하는 사람은 이 말씀을 깨달아지지 못해요. 우리 어린아이가 되어서 있는 그대로 아멘하고 있는 그대로 보는, 이것이 바로 성경이 열리게 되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아이에게 알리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가 됩시다. 정말 순진난만한 어린아이가 됐어요. 있는 그대로 말씀을 읽으니까 제가 여기에다가 더하는 것도 아니고 빼는 것도 아니고 뭐 지식을 넣는 것도 아니고 그냥 쭉 순서대로 나열해가지고 읽는데 이게 우리는 다 깨달아지잖아요. 아, 예정하신 이유는 그 비밀을 공개하기 위해서고 때찬 경륜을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전파하기 위해서, 이제 그 다음 절에 보면요, 만물을 통일하는 바로 천년왕국. 이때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가 나가서 천이백육십 일 굵은 베옷을 입고 외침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할렐루야, 영혼들이 구원받고 만물이 통일되는 이 역사가 천년왕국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나 간단 명료한 말씀인데 왜 이거를 이해를 못했을까? 무천년을 주장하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재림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계시록의 이 비밀을 알지 못하니까 딱 막혀가지고 이것에 대해서는 난제 중에 난제, 이 말씀이 깨달아질 수 없는 정말 힘든 본문이 되어지는데 우리는 술술술술 풀리잖아요. 왜요? 왜요? 계시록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지혜, 모든 총명이 우리에게 넘쳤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그냥 열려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알리셨는데 그 기쁘심의 뜻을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 가운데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예정이, 그래서 이거는 사명을 위한 예정이지 구원을 위한 예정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명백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그러면 예정하신 이유가 뭔가 마지막으로 나오죠. 자, 우리가 이 부분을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 절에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기쁘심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여기에 보면 십 절에 보면 그냥 우리는 하늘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요, 여기에 어, 정확하게 보면은 무슨 말이 있느냐면 예정하신 이유를 여기서 이제 우리에게 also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은 구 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정하신 이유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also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죄사함을 주시고 지혜와 총명 명철함을 우리에게 넘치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예정하시고 그 비밀을 다 공개하신 이유는 딱 하나라고 그래요. 뭡니까? 만물을 통일하는 일이에요. 하늘과 땅. 여러분 지금 하늘도 분리되어 있죠? 하늘도 어떻게 분리되어 있습니까? 마귀 사탄이 꽉 공중의 권세를 잡고 지금 이 세상을 그렇게 하늘도 통일되지 않았습니다. 이 마귀 사탄을 떨어뜨려 버려야 돼요. 일곱 번 떨어뜨려 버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무저갱에다 쳐 집어넣어 버려야 돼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일을 이룰 수 있도록. 그래서 공중도 이분되어 있습니다. 땅도 이분되어 있습니다. 이분이라는 말은 둘로 갈라져 있다는 거예요. 악의 세력과 선의 세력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의 세력에 그리고 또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죄의 사함을 받고 예정을 받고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이 세상의 어둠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우리는 빛의 사자들로, 그리고 또 빛을 전파하는 소금의 직분 빛의 사자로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예정하시고 택하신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공중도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하늘도 통일돼야 돼요. 땅도 갈라져 있어요. 마귀 사탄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있고 정말 성령님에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이분되어 있는데 둘로 갈라져 있는데 이걸 통일해야 돼요. 어떻게 통일합니까? 어떻게 통일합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시면 마귀 사탄을 이제 음, 저 무저갱에 가두고 이 땅의 모든 악한 이 세력들을, 그쵸, 거짓 선지자들이며 그리고 마귀 사탄 용 다 잡아다가 같이 무저갱에 가두어서 천년 동안 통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천년 동안 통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예정하시고 부르셔서 그 기쁘신 뜻을 따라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작은 책을 먹게 하고 이 비밀을 깨닫게 하고 때가 찬 경륜에 우리가 나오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러면 어떻게 통일을 할 수 있느냐? 우리 두 증인들이 때에 찬 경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전파하고 증거하고 이제는 마귀 사탄을 일곱 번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떨어뜨려 버리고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래서 인간이 회복되어지면 만물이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통일이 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완전한 통일이 이루어지는 천년왕국이 이 땅에 도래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증거하는, 우리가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그렇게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작은 책, 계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이제는 이 말씀을 전파하는 위대한 두 증인으로 작은 책, 계시록의 말씀, 그리스도의 계시를 우리 온전히 먹고 온전히 이 말씀을 이루어 주님의 영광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죄사함을 주시고 구속하신 이유가 있었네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유를 알기에 주님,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었네요. 그 이유를 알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제 이 때에 찬 경륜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 우리가 왜 존재하는지, 우리가 왜 예정을 받았는지 이제는 그 이유가 있었네요. 만물을 통일하게 하는 이 귀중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